자, 여러분, 숲은 의사가 없는 병원이래요. 숲속에 정말 신비한 물질들이 많아서 울창한 숲속에는 피톤치드가 많이 분비되어 있고, 숲속에 들어가면 피톤치드를 마시는 것을 산림욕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산림욕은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숲은 약도 주사도 의사도 없는 자연의 병원입니다. 자, 산림욕을 즐기는 방법은요, 지금 이렇게 초여름부터 늦가을 맑고 바람이 적은 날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이제 옷차림으로 이렇게 걷다 보면 내 몸 안에는 아무래도 정말 좋은 에너지들이 점점 좀 많이 쌓여져서 아주 아주 건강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 짧지만 잠깐의 그런 이벤트성 자연휴양림, 눈으로만 즐기셔도 이게 너무너무 이게 좀 이게 에너지가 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면역 테라피 하세요. 아셨죠? 자, 휴일 같은 날 오셔가지고 휴일 같은 날은 사람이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하루에, 한 달에 하루쯤은 나를 위한 시간을 좀 갖는 것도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비타민 D도 햇빛을 보면서 칼슘이 잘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비타민 D도 흡수를 하고, 자연 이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이런 에너지를 갖다가 내 몸 안에 다 온몸에다가 흡수를 하면 형성되는 그 세포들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여러분들 굉장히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제가 느끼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전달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번씩 나오셔서 몸 안에 또 리셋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몸의 세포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만들어지듯이 때로는 눈의 자외선이 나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정화를 시켜서 바람이라든지 자연적인 바람이라든지 이런 것도 맞아서 눈에 있는 우리가 흔히들 정말 컴퓨터와 이런 전자파와 휴대폰에 있는 그런 것들과 많이 싸우게 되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눈에 피로감이 굉장히 많은데, 이럴 때 그냥 자연 바람 쐬시면서 살균도 하고 소독도 하고 알코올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치유하는 방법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내 몸 자체만으로도 면역력을 키우는 게 지금 코로나 시대에 아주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오늘 또 면역 테라피 하세요.